준스메타 1 플러스의 측정 전 사전 세팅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탐침봉과 이 측정기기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연결하는 방법은 이 잭이 보이시죠? 여기 이 구멍을 큰 구멍, 작은 구멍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맞춰서 일단 끼워 넣어주세요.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마개를 돌려서 고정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똑같이 구멍에 맞춰서 끼우시고 돌려서 더 이상 안 돌아갈 때까지 고정해 주시면 되고요. 사용하는 방법은 먼저 이 컨트롤 스위치를 off로 되어 있는 거를 BATT BAT로 올려주셔야 돼요. 올려주시면 기기가 로딩이 되면서 좀 있으면 이게 충전량이 뜨는데 지금 11.0V로 되어 있는데 이게 11.5V 이하로 됐을 때는 배터리가 부족한 것으로 충전을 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있는 상태겠죠. 그리고 이 컨트롤 스위치를 제로로 올려주시면 여기 5kΩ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옆에 제로라고 또다시 레버가 있습니다. 돌리는 레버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는 1로 맞출 거예요. 1kΩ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한 10초에서 30초 정도 기다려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 시간이 다 지나갔다 그러면 얘를 CAL, CAL 이라고 써있는 레버까지 올립니다. 그러면 여기가 위에도 CAL이라는 레버가 있어요. 얘를 199에서 201 사이로 맞추는데 평균값인 200으로 설정해 주시는 게 가장 무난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 여기 measure라고 되어 있는 이 레버를 올리게 되면 이런 상태가 돼요. 이런 상태에서 어느 정도 10초 안으로 기다리시면 00준 00 킬로옴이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우리는 측정할 준비가 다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나무에 가서 탐침을 열고 꽂아서 측정하시면 되는데 자세한 방법은 제가 직접 나무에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된 상태의 준스메타고요. 이 상태에서 측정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이 침봉의 덮개를 빼고 전극을 꽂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수평으로 꽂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꽂으셔야 돼요. 수직으로. 그리고 이렇게 수피가 두꺼운 수종들은 그냥 찌르시게 되면 잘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이게 어느 정도 들어가면 원래 수치가 측정이 되는데 아예 그냥 측정이 안 돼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수피와 수피의 이 굴곡진 부분, 그러니까 이 안에 연한 부분을 찔러주시면 돼요. 최대한 힘을 줘서 최대한 안으로 찔러주시고, 그리고 좀 기다리세요. 수치가 시간이 지나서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최대 30초까지 기다리셨다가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셨을 때 이제 83.5 그리고 11.1 kΩ 그리고 83.5 준으로 되어 있는데, 이 수치에 대한 거는 어떻게 봐야 되는지는 따로 안내해 드리기로 하고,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런 상태로 되셨을 때 올바르게 측정이 된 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목의 활력도를 수치로 보는 법. 그러니까 표를 보고 수목의 활력도가 어떤지, 건강 상태가 어떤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스메타의 경우 높은 숫자로 갈수록 수목이 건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샤이고메타는 그 반대로 보시면 됩니다. 자, 나무의 건강을 진단하는 나무 청진기로 개발된 장비가 준스메타 샤이고메타인데, 오늘 영상에 나온 장비는 준스메타 1 플러스입니다. 측정 방식은 앞서 설명과 같이 수피에 두 개의 전극을 수직으로 꽂아서 나무의 활력도를 측정해 그 수치를 기준으로 진단하는 것입니다. 준스메타 기준으로는 활력도가 높으면 이제 건강하고 샤이고메타는 낮을수록 건강한 건데, 왜 그러냐면 샤이고메타는 표시하는 값이 전기 저항치를 바로 표시하는 것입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수분 함량이 높아 건강한 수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왜 그런지는 바로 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준스메타로 측정을 해서 86 이상의 수치가 나와서 아주 활력도가 좋아서 건강하다고 판단이 된다 하면 활력도가 높은 게 왜 건강한 것일까요? 그 대답을 쉽게 설명하면 수목에 전극을 꽂을 때 그 전극 간의 저항치를 기준으로 수치를 측정하게 되는데, 도관 내에, 그러니까 사람으로 치면 혈관에 수분과 이온의 함량이 높으면 저항치가 낮아지므로 이를 기준으로 준스메타에서 86이라는 수치를 나타내서 건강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분과 이온이 많으면 건강하게 영양분과 수분이 잘 돌고 있다는 얘기가 되므로, 그렇게 잘 도니까 저항 없이 잘 돌고 있기 때문에 건강하다고 보는 겁니다. 쉽게만 말씀드리면요. 그리고 대개 활엽수가 침엽수보다 전기 저항치가 낮은데, 이는 당연히 위를 이해하셨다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는데, 침엽수가 활엽수에 비해 수액이 빠르게 이동한다는 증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수간 주사를 꽂았을 때 같은 원리로 활엽수가 흡수가 빠르게 되는 것입니다.